정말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다. 쓰기도 민망할 정도다. 그게 이제 해유록이라는 책인데, 그런데 그것만 우리가 읽으면은 아, 일본은 문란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걸 피하기 위한 것이죠. 그거 시가 있잖아, 시. 시를 내보내면 되지.
그 시 내용이 뭔지.
그걸 말하기도 뭐하지.
갑자기? 계속 다 얘기해놓고서?
말하기가 뭐해. 그러니까 이 성문화에 관해서 두 가지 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이미지와 실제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일본에 대한 이미지는 아, 일본이 좀 개방적이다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이지, 일본이 실제로 개방적인지는 별개의 문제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사실은. 이런 그 현상은. 그 1719년인가 그 조선통신사가 일본에 갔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신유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제술관으로 쫓아간 건데, 제술관이라는 게 이제 직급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하는 일이 뭐냐면 주로 문장을 지어가지고 일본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같이 문장 짓고. 근데 그 사람이 꼭 필요했었거든요, 제술관이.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그 조선통신사의 일원으로 따라가서 기록을 남겼거든요. 그게 이제 해유록이라는 책인데, 그게 굉장히 재밌어요. 그 열하일기의 그 못지않은 그런 작품인데, 거기에 이제 일본 성에 대한 이제 기록이 있어요. 근데 그 기록이 재밌는 게요. 그 일본이라는 나라가 아주 그 정말 이게 자세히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참 저급이다. 그리고 참 그 외설스럽다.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내가 참 쓰기도 민망할 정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막 하거든요. 그럼 쓰지 말았어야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사람이 되게 자세하게 써요. 그래가지고 오사카의 그 유곽을 보고서 무려 30편의 시를 남겨요. 근데 다른 데도 물론 시가 나와요. 이제 그 일본 사람을 만나서 주고받은 시라든가 이별할 때 모습이라든가 이런 걸 시로 남긴 게 있는데, 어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30편의 시를 남긴 건 이게 유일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일본이 이제 성에 관해서 뭐 저질이다 이런 식으로 뭐 쫙 썼지만 그거는 검열을 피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당시 조선이 유학자의 나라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검열이 강했어요. 그런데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 이제 써놓은 거예요. 거기다. 하여간 이렇게, 하여간 이쪽은 성에 관해서 좀 문란하고 정말 볼 게 없어. 그리고 문란해. 그렇게 써놓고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30수의 그 시를 남겼는데 그 시가 굉장히 잘 썼어요, 제가 보기에. 그런데 이렇게 남녀의 정을 나눈 거, 그 썼는데 굉장히 노골적이고 뛰어나요.
그 얘기가 뭐냐면은 이제 일본의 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그 저급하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시를 보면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게 나타나요. 남녀의 사랑이 얼마나 애틋하고 아름다운가, 그리고 현실적인가, 이런 거를 잘 그리고 있거든요. 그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외설스러워요. 그 시 자체가. 뛰어난 시죠. 근데 그거 사람들이 보면은 그 조금 시간을 줘야 될 걸, 그 생각해보면 되게 야하거든. 처음엔 잘 몰라. 시래서. 그거 시가 있잖아, 시. 시를 내보내면 되지.
그 시 내용이 뭔지.
그거 말하기도 뭐하지.
갑자기? 아, 제가 이렇게 다 얘기해놓고서?
말하기가 뭐해. 엄청, 엄청 잘 썼어. 한 편 내보내. 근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근데 소위 말하는 남색. 그 남자들의 동성연애에 관해서도 또 이 사람 기록을 남기는데 똑같아요. 시작은. 정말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다. 이런 거예요, 기록이. 그래 놓고 10편의 시를 남겨요. 10수나 시를 썼어요, 거기에도. 근데 그것도 굉장히 잘 썼어요. 앞에 거보다 더 잘 썼어요. 그러니까 요즘 말하는 그 남색이 일본에서 굉장히 성행하고 있다. 그 다음에 굉장히 그 남색이 정도가 심해서 특히 질투가 심하다. 남자들끼리. 그래서 살인도 불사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실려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 우리가 읽으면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아, 일본은 문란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쓴 글도 있어요. 그 이제 혼마 큐스케라는 사람이 이제 19세기에 와서 조선을 그 사람 염탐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굉장히 그 흥미로운 인물인데요. 그 19세기에 조선에 들어와서 조선에 관한 그 기록을 남겼는데 이 사람이 조선에 안 가본 데가 없어요. 방방곡곡이 다 가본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기록을 남겼거든요. 그 사람이 어떤 기록도 남겼냐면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 조선의 성풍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손님이 오면은 그 남편이 처를 돈 받고 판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처첩이 그 손님 머리맡에서 시중을 들게 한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런데 돈도 나와 있어요. 한 달에 10엔 뭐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주면 서비스 제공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남편의 동의하에 이걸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제 뭐라 그럴까, 현지처? 그런 개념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갖고 이 사람이 이제 어떻게 쓰고 있냐면은 해괴하다. 이런 풍습이 다 있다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거를 만약 일본 사람이 봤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조선은 이상한 나라다. 일본 될 거 아니구나. 문란하기 그지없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이미지를. 하지만 우리는 그런 이미지를 전혀 갖고 있지 않잖아요. 우리는 뭐 조선이 열녀들이 있었던 나라다. 열녀문이 세워지고. 근데 그 열녀문에 관해서 거꾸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얼마나 열녀가 없었으면 열녀문을 세웠겠냐. 그게 이제 박지원의 비판이에요. 그게 풍자고.
그런데 또 이제 이 사람이 그 혼다 큐스케라는 사람이 또 어떻게 쓰고 있냐면요. 남색에 대해서 똑같이 써 있어요. 그 남색이 조선 전국에 퍼져 있는데 특히 경성, 지금 말하는 한양이죠. 한양에서는 부잣집 도련님조차도 자랑스럽게 대낮에 돌아다니고 있다. 그렇게 써놨어요. 그런데 이해를 못한다는 거죠. 아니, 그런 거는 조금 더 은밀하게 할 것 같은데 특히 부잣집 도련님들이 경성에서 대낮에? 그러면서 거기다 이제 그 표현을 써놓은 거예요. 그런 거를 뼈장사라고 한대요. 근데 뼈기라는 것이 넓적다리라는 거죠. 그게 이제 그걸 지칭하는 말인가 봐요. 근데 그렇게 써놓으면서 이 사람이 심하다 너무. 이렇게 노골적이라니 이렇게 써놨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쓴 혼다 큐스케가 쓴 조선잡기라는 책이 일본에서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 그렇다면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이미지는 어떻을까요? 제가 본 신유한이 그 일본을 보고 썼던 해유록이랑 거의 뭐 차이가 없었을 것 같아요. 양쪽 다 이미지로서는 이상하다, 문란한 나라구나, 황당하다, 서로 그렇게 이미지를 가졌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똑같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일본에 관해서. 근데 일본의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옛날 기록을 보자면 거의 같은 이미지를 당시에 가졌을 것이다 라고 추론하는 것이 합리적이겠죠. 그 해유록에 보면요, 그 오사카 유곽을 그리고 있는데 그 유곽의 여자들이 등급이 있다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거기 상상이라는 등급이 있나 봐요. 그런 등급의 여자에 관한 묘사가 있는데 그런 여자는 일반인이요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게 이제 일본에서 소설로도 쓰여진 적이 있거든요. 굉장히 명작인데 이름이 뭐더라. 근데 그 소설에 보면요, 게이샤 중에서도 가장 등급이 높은 여자는 마찌리에 등장해요. 근데 그 여자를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엄청나게. 그러니까 스타가 뜬 거죠. 그리고 얼굴 한번 보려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또 최등급에 있는 그 이제 유곽에 있는 여자를 만나려면요, 돈이 많이 든 건 물론이지만 돈 갖고서 만날 수가 없어요. 그 조건이 있어요, 여러 가지. 그래가지고 그 조건을 다 맞는다고 해도 그냥 이렇게 뭐 바로 첫날 밤 이런 거 없어요. 안 돼요, 그거. 그것도 조건이 있어요. 최등급의 여자가 마음에 들어 해야 돼요, 또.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유곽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 신유한도 그걸 그리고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보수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읽은 것 중에 하나인데요. 그 이제 은유적인 표현 이런 게 잘 안 통한다는 거예요, 보수적인 사람한테는. 그래서 어떤 남자가 이제 미국에서 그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 일본 여자한테. 오늘 나랑 같이 자자 그랬더니 여자가 오케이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집으로 와라. 그래서 여자 갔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여자는 정말 곧이곧대로 들은 거예요. 우리 집에서 자자. 그래갖고 칫솔이랑 치약이랑 다 갖고 간 거예요.
아, 정말 자는 거구나. 그게 일본 사람의 보통의 그 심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생각 안 하는 거죠. 일본 영화라든가 뭐 이런 이미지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렇지 않은가 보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건 현실과 판타지는 다른 거예요, 이미지는. 그래서 그 오사카 유곽도 신유한의 그 묘사한 것에 드러나듯이 거기도 등급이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과 다른 거예요. 굉장히 어려워요, 그게. 뭐 단순히 내가 돈이 있으니까 된다, 권력이 있으니까 된다. 안 돼요, 그걸로. 그래서 이런 것은 일본 소설에서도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일본의 문화의 특징 중에 하나죠. 근데 우리는 그거를 이제 일반화시키는데 일반화시키면 안 되고요. 그런 구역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는 또 나름대로 질서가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질서와는 좀 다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처럼 뭐 권력자가 수청을 들어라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관점에서 자꾸 보는 것이죠. 그게 좀 다른 점이죠. 이거? 이거?